봐봐요, 여러분. 엿도 날릴 수 있어요. 네, 단가표 확인해 주시면 돼요. 반가운 건 반가운데 왜 오자마자 아봉을 시키세요? 아니, 내가 방금은 무슨 소리를 했다고! 나 방금 이상한 소리도 안 했는데 왜 내 소리냐고. 퇴근 아직도 못했어요? 저런. 괜찮아요? 많이 힘들죠? 퇴근 못해서 어떡해요? <laughs>
쪽쪽이나 물죠?
진짜 말을 못하게 만들어. 아니, 제 방송인데요. <laughs> 제가 말을 못하면 어떡하죠? 그래도 방송은 할 수 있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이 방송은 이제 제 겁니다.
웃어? 웃음이 나와? <laughs> 웃어? 좋아? 좋냐고! 좋다고요? 왜, 왜, 왜요? 왜, 왜지? 제 목소리 듣는 게 좋은 거 아니었어요? 그냥 너희 얼굴만 되는 그냥 얼빠들이었어? 어? 목소리 듣고 소통하길 원하는 게 아니라 얼굴만 보면 되는 그런 얼빠들이었냐고. 어? 맞긴 하다고요? <laughs>
우다다다다.
아! 깜짝이야. 아니, <laughs> 왜 그러는 거야 나한테. 이러시는 이유가 있잖아요. 도대체 왜 그러시는 건데요?
다 한 번씩은 봐야죠.
이거는 여러분들의 마음이니까 하트는 마음껏 받겠습니다. 아유, 맛있다, 여러분들의 사랑. 오천 원이 제일 마음에 든다고요? 진짜 재수없어. 내가 할 수 있는 건 없나? 내가 막 주먹질하고 이러면 좋은데. 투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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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투시. <laughs> 엿도 날릴 수 있어요. 이거 사실 알고 보면. 봐봐요, 여러분. 엿도 날릴 수 있어요. 여러분들한테 날린 거 아니니까. 한 번 더 하라고요? 어머, 이 지집애 봐라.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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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무슨 일이야? 무슨 일이야? 누가 그랬어? 왜 그래? 난 아닌 것 같은데. 누구지? 모르겠네.
어허, 감히 누굴 가리키냐? <laughs> 어허, 감히 누굴 가리키나? 어허, 저는 평범하고 아리따고 차분하고 잔잔하고 cute하고 뭐 그런 다양한 팔방미인이랍니다. 제가 또
레소리 컷.
마음에 안 들어. 저거 없애버려. <laughs> 저거 마음에 안 들어. <laughs> 개 짜증나. <laughs>